그 시험, 그 의경 시험 발표는 제가 알기로는 삼월 팔일 날 발표가 나고요. 그리고 사실 통지가 나오면 전 바로 이제 갈 그거였거든요.
어. 어.
어, 원래 제일 먼저 나왔던 거는 제가 작년 구월에 그 통지서가 나왔었습니다.
네네. 네네.
근데 성열 씨가 아직 좀만 더 하고 가자고 해가지고 네, 성열 씨가 저를 붙잡았죠.
네. 어, <laughs> 그 우리 먼저 가 계신 성규 씨는 요즘 또 군대 내에서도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시는데 우리 뭐 동우 씨에게 조언 같은 거 해주신 거 있어요?
네. 네네네네. 그렇죠. 예, 예. 아, 저한테요?
네네.
저는 그냥 군 가도 되게 잘할 것 같다고 하시던데요.
아, 군대 가 근데 진짜 잘할 것 같아요.
예. 예.
어 진짜 너무너무 붙임성 있게 너무너무 잘할 것 같고 밑에 또 후임들도 잘 챙겨줄 것 같고 일단 네.
<laughs> 네. 네. 아, 그 말씀 하셨었습니다. 저 눈치만 좀 더 키워오면 될 것 같다고. 네. 제가 좀 눈치가 좀 많이 없어가지고.
<laughs> 네, 어, 우리 기자님들의 웃음소리가 네, 어, 들렸는데 네, 음, 아니에요.
네. 네. 네네.
그렇지 않습니다.
아, 네.
우리 동우 씨 그런 사람 아니에요. 너무너무 밝고 어, 이렇게 마냥 보고 있으면 행복해요. 네, 동우 씨를 보고 있으면. 자, 아무튼 올해 안에 일단 가, 통지가 되면 바로 입대를 할 예정이신 거고, 네, 의경 시험을 지금 이제 응시를 해놓은 상황인데 삼월 팔일 이후에 네, 결과 발표가 난다고 합니다.
네. 네. 올해는 무조건 예. 예. 네네네네. 네네. 네, 맞습니다.
자.